최대값과 최소값 봅시다. 자, 필기할 거 별거 없고요. 이제 훅훅훅 하고 넘어갈 건데, 훅훅 하고 넘어갈 건데, 자, <clears throat> 일단은 닫힌 구간 AB를 한번 살펴봅시다. 닫힌 구간 AB에서 우리가 연속이 되면은 자, 최대값과 최소값이 무조건 있어요. 자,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 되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는데, 자, 이를테면 x equal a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x equal b가 이렇게 있는 상황인데 최대값과 최소값이 될 수 있는 후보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가게 된다라고 친다라면, 아, 지금은 극값에서 극대값에서 최대값이 나오겠지. 극소 여기 경계값에서 최소값이 나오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경우도 발생을 하느냐 하면 이런 경우도 발생을 해요. 자, x equal a가 있을 거고 x equal b가 있을 텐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거야. 자, 어떤 일이 발생하니? 중간에 이렇게 증감이 있는 극소값이나 극대값이 뭐 최대값, 최소값이 꼭 될 필요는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값이 나오는 거고 반면에 여기서 최소값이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이걸 딱 알 수가 있어. 아, 닫힌 구간이 딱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게 연속이다라는 보장이 있으면, 자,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은 어디에서 <clears throat> 찾아내시면 되느냐 하면 최대값과 최소값의 후보가 있어요. 그 후보는 누가 되더라? 일단은 구간의 양끝값. 그러니까 구간의 양 끝에 함수값이 있어요. 함수값과 구간의 양 끝의 함수값과 뭐를 비교해주면 된다? 극값들을 뭐 해주면 된다? 비교해주면 최대값, 최소값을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되시죠? 자, 끝이야. 일단은 구간의 양 끝값에 함수값이 있을 거고 그 값을 비교해 주시면, 아, 얘가 어디에서 최대를 가지는지 최소를 가지는지 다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근데 얘보다 앞선 게 있어요. 뭐가 있느냐 하면 얘보다 앞선 경우가 뭐냐? 그냥 그래프 그리면 끝이야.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프를 그리기가 조금 난감한 경우가 있다라고 친다라면 구간의 양극값과 극값을 찾아가지고 대소 비교해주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오케이? 자, 얘가 최우선 순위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고 두 번째가 이런 형태들이 조금씩 있다는 얘기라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자고. 자, 간혹 가다가 이제 양끝값이 비어 있어요. 열린 구간이야. A와 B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X가 A에서부터 B 사이란 얘기예요. 자, 이 상황에서 최대값을 가진대. 최대값이 보장이 됩니다. 최대값이 보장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반드시 극값에서만 최대값이 가져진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최대값은 결국에는 보장이 된다라고 친다라면 이 최대값은 누가 되더라? 당연히 극값이 될 수밖에 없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자, 생각을 한번 해봐. 당연히 여기 미분 가능이다라고 합시다. F가 미분 가능한 거야. 미분 가능한 거니까 연속이라고 합시다. 자, 연속이 당연히 되겠죠. 자, x equal a가 여기 있고 x equal b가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가 미분 가능하면서 최대값이 보장이 되어 있는데 양 끝에 경계값은 함수값이 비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값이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친다라면 반드시 어떤 일이 발생해야 돼? 그렇지. 올라갔다가 뭔가 내려가는 지점이 있었다라는 얘기거든. 이게 여기서 최대값이 가져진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있으면 어디에서? 극값에서만 가질 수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있으면. 자, 뭐도 마찬가지겠어요. 최대값이 아니라 이게 대체되는 거야. 최소값이 보장이 되는 거야. 최소값 자체가 보장이 되면 그러면 극값을 찾아가지고 극값에서 비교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됐니? 극값에서 우리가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등장한다. 값이 등장한다는 얘기야. 끝이야. 자, 이제 모든 내용 끝났고요. 6장 이제 문제를 살짝살짝씩 풀어볼 텐데, 자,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6-1번입니다. 자, 6-1번에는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1번입니다. 자, y는 얼마가 된다? 2x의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9x의 제곱이고 더하기 12x 빼기 2가 되는 거예요. 자, x가 어디서? 0에서부터 어디까지야? 3까지가 되는 상황이니까, 자, 요 범위 내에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일단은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태가 아니니까 얘는 미분부터 가셔야 됩니다.
미분부터 가셔야 되는 거고 6x제곱이고 마이너스 18x고 더하기 12야. 그러면 6으로 묶어냈을 때 x제곱에 마이너스 3x에 더하기 2니까 x 마이너스 1이랑 x 마이너스 2가 되면서 이러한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고, 자, 먼저 보조적으로 누구를 그려놓는다? 아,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을 하나 그려놓는다. 얘가 지금 1이고 얘가 2가 되는 거야. 가봅시다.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예쁘게 그리면 그릴수록 훨씬 더 문제 푸는데 더 용이하겠죠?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다가 내려갑니다. 정중앙에서 변곡이 되겠죠. 변곡이 되면서 내려갑니다. 다시 어떻게 된다? 올라갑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상황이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그었을 때에 여기서 0과 2분의 1이 두 칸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두 칸, 두 칸, 두 칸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된다? 2분의 5가 됩니다. 한 칸에 2분의 1이야. 한 칸에 2분의 1이 되는 상황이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렇게 내려간다 손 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쭉 떨어지게 될 거니까 쭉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한 칸, 한 칸, 한 칸이 된다 그랬고 여기 있는 부분이 얼마가 되겠어? 0.5. 그러니까 2분의 1이 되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제한 범위가 0에서부터 3까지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져? 그렇지. 이 밑에 더 내려갔을 때 0에서 최소값을 가진다라는 게 너무나 자명한 거고, 그 다음 2분의 5 위에 올라가서 3, 머시기가 최대값이 될 거니까 계산을 별도로 안 할게. 오케이? 다 됐나요? 그래서 비율관계를 이용해가지고 그림을 예쁘게 그렸더니 3에서 그리고 0에서 최소값, 최대값을 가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2번 봅시다. 자, 2번에 보면 어떻게 되느냐. X 더하기 뭐야, 3의 전체의 제곱에 여기 x고 마이너스 9의 절대값이 이렇게 있어요. 자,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4에서부터 어디까지다? 1까지고 얘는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원래 있는 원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뒤집어 엎으면 되겠네. 자, 그려봅시다. 그려보는데 마이너스 3, 0, 아, 이렇게 되겠네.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느냐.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자, 요 지점에서 마이너스 4에서 접하면서 뭐가 된다라면 y equal 0이었다라고 친다라면 마이너스 3에서 접하는 거고 마이너스 3에서 접하는 거고 어디에서? 0에서 그 점을 지나는 거니까 이거 비율 관계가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겠네. 마3, 0이었는데 실제로 0이 아니라 마이너스 9가 마이너스 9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지점, 여기 있는 지점이 결국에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가 될 텐데 자, 3등분 되는 거예요. 변곡점, 극소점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요 지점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거고 얘를 툭 하고 내렸을 때 여기서 이 지점이 있겠지. 얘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4야. 마이너스 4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다 됐나요? 이까 됐어? 비율관계에 의해서 자, 접하고요. 어디? y equal 0이라고 생각하고 먼저 그래프 개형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 9만큼 평행 이동하시면 돼. 그러면 일단 어디까지 그려졌느냐 하면 y는 x 플러스 3의 제곱에 x 빼기 9니까 이걸 아직 뒤집어 엎기 전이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겠지. 쭉 올라가다 보면 x축이 있을 거고 0에서 머무르게 될 텐데 자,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그려지느냐 라는 거니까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툭 가서 툭 내려갔다가 툭 가는 건데 여기 있는 요 지점이야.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을 찾아버리는 게 더 낫겠죠. 왜 마이너스 4 대입하는 것보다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게 더 편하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여기가 4가 되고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이너스 13이 되겠네. 됐니? 마이너스 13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뒤집어 엎을 건데 자, 1까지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대략적으로 쭉 올라갔었을 때 1까지만 그려놓으면 되는 거니까 1 집어넣어 볼게. 1 딱 집어넣어 봤었을 때 얼마 나오니? 1 집어넣으니까 여기 1 집어넣고 16이고 마이너스 9가 되는 거니까 여기 7밖에 되지 않겠죠. 됐니? 여기까지 해야 돼요? 아, 쭉 가고 쭉 내려가고 쭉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건데 뒤집어 엎더라도 최대값은 어디서? 최대값이 마이너스 13에 절대값 붙인 13이 됩니다. 최소값은 누가 되겠어요? 꺾여져서 올라가겠죠. 대략적으로 여기가 한 y equal 0이라고 둔다라면 여기 y equal 0이라고 둔다라면 7 비교해서 이렇게 꺾여져서 올라갈 거니까 최대값은 어차피 13이 될 수밖에 없고 최소값은 0이 되겠네. 넘어갑시다. 6-2번입니다. 자, 6-2번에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fx가 나와 있어요. 1번입니다. 어떻게 되느냐?
X의 4승에다가 마이너스 6x 제곱이고 더하기 8x고 더하기 13이야. 자, 얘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미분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 다 그래프 그려서 풀어요. 4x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12x고 더하기 8이니까 누구로? 4로 묶어냅시다. X 세제곱 마이너스 3x에 더하기 2가 되는 건데 이게 인수분해 되죠. 1을 인수로 가지는 거니까 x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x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여기 2차 계수가 0이려면 더하기 x가 되고 끝에 있는 건 얼마가 되더라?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자, 근데 뒤에 게 다시 인수분해가 되는 상황이니까 x 플러스 2라는 녀석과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3차 함수인 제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x 플러스 2가 되더라 라는 얘기야. 자, 형태가 아주 예쁜 형태가 나왔어요. 자, x축과 만나는 지점이 마이너스 2일 때 하나 있을 거고 여기 1일 때가 하나 있을 텐데, 자, 마이너스 2일 때는 그냥 지나는 거고 얘일 때 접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간다? 오른쪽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 가지고 여기서 변곡이 일어나면서 이쪽 부분에서 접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자, 딴 거 다 필요 없고 이거 왜 그리고 있지? 일단 변곡, 극대 뭐 3등분 된다는 건 다 알 수가 있을 거고 얘는 그냥 필요가 없어요. 자, 뭐가 그려진다? 아프리카 또는 아메리카 뭐 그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래프 자체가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계속 주구장창 감소합니다. 감소하다가 다시 어떻게 된다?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다시 증가하는 거예요. 끝입니다. 자, 최대값은 없고요. 양 끝으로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극소값이 곧 최소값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답이 나올 거니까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 그 다음 6-2번 봅시다. <clears throat> 2번에 보시면 닫힌 구간에서요. 닫힌 구간 1에서부터 얼마까지야? 4까지야. 자, 그런데 아주 특수한 형태가 뒤에 나왔으니까 잘 한번 봅시다. A에 x의 4승에 마이너스 4a의 x 세제곱이고, 자, 그리고 나서 더하기 b가 있을 텐데 a가 0보다 크다라고 했어. 자, 지난번에 쌤이 뭐라고 얘기했었느냐 하면 이런 아프리카 또는 아메리카는 뭘 가진다? 비율 관계를 가지는데 뭘 가진다고요? 여기서 이 부분 접하면서 지나는 얘가 몇 대 몇에? 3대 1. 4차니까 3하고 1 더해서 3대 1의 비율을 가진다라고 일단은 얘기를 했고, 특히 우리가 미분 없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대표적인 형태가 얘가 됩니다. x의 3승으로 묶어낼 수 있어요.
X의 3승으로 묶어냈고 3승으로 묶어내게 되면 남는 게 뭐다? A도 있으니까 A의 X의 3승으로 묶어냈다고 칩시다. 그럼 얘가 누가 돼요? X 빼기 4가 되겠죠. 뒤에 더하기 B인데 얘는 뭐일 뿐? 그냥 Y축 평행 이동일 뿐이야. 자, Y축 평행 이동일 뿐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어차피 그래프 개형은 들어 올렸다가 내리더라도 개형 자체가 변하지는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얘가 되는 거고, 아, 그러면 0에서 뚫리면서 접하는 거야. 여기 1에서 지금 뚫리면서 접했는데 얘는 0에서 뚫리면서 접하면서 4를 지나는 거니까 대략적으로 0에서 뚫리면서 접하면서, 자, 그래프 그리는 연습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야. 오케이? 쭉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자, 요 지점이 원래는 y equal 0이었는데 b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b만큼 그냥 y절편, y축만큼, y축 평행 이동만큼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여기가 얼마라고? 0이라고. 자, 그럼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가 4가 되는 거예요. 의도한 거거든. 어떻게 보면 출제자가 의도한 거야. 이거는 아, 이렇게 계산하라고 의도한 거고, 자, 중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얘가 3대 1의 비율을 가지는 거니까 여기가 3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3을 집어넣으면 최소값이 등장하겠죠. 3 집어넣어 봅시다. 3을 집어넣었을 때에 여기가 지금 b가 될 수밖에 없는 아, 뭐야? B가 하나 있는 거고 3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27a가 나오겠네. 됐니? 최소값 일단 나오는 건데 1에서부터 4까지예요. 1에서부터 4까지니까 1이 대략적으로 여기 있겠지. 1에서부터 4까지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바로 나왔죠. 오케이? 얘가 최대값이에요. 얘가 뭐다? 최소값이에요. 최대값과 최소값이 각각 나왔으니까 연립해 주시면 되겠네. 최대값이 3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3이 되겠죠. 얘가 3이 되는 거고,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6이 된다 그랬지. 마이너스 6이니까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오케이? 잘했어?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어디 보시느냐 하면 이제 6-3번부터 보는 거예요. 자, 6-3번에는 한 변의 길이가 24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저 그림과 같이 뭐 만들어냈다라는 건데, 자, 가봅시다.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접는다는 얘기지. 뭐야, 어떻게 접어? 이렇게 접는다는 얘기. 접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요만큼 한 변의 길이가 x가 되는 건데 토탈 24가 되니까 반절은 결국 12 빼기 x가 되는 거고 여기도 x고 여기도 12 빼기 x가 되겠네. 됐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이 부분도 x가 되는 상황이고 여기도 x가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는 24 마이너스 2x가 되겠네. 자, 그러면 얘를 잘라서 붙인다라고 친다라면 단지 그냥 성냥값, 성냥 너무 오래된 표현 같은데 뭐지? 그냥 직육면체. 오케이, 직육면체 모양이야. 자, 직육면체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쪽에 이렇게 그려졌다고 칩시다. 자, 어차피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를 요 앞면이라고 본다면 12 빼기 x라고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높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x가 되겠네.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쭉한 부분이 얼마가 된다? 24 빼기 2x가 되는 상황이고, 아, 부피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되는 거니까 얘를 2로 뽑아내서 정리해주면 여기랑 공통인수가 생긴다라는 얘기고, 정리해봅시다. 2에 12 빼기 x의 전체 제곱이고 여기 x가 되겠죠. 이까지 해야 돼요. 2로 묶어냅니다. 2로 묶어내가지고 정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정리해볼게. 자, 최고차 계수는 어차피 양이에요. 마이너스 붙었다 하더라도 제곱이니까. 그럼 그래프 그려버리면 되겠네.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프 여기다 그릴까? 여기다 그릴게. 0과 12가 되는데 0과 10이니까 뭐 대충 이렇게 그립시다. 여기가 12가 되는 거고 얘가 0이 되는 건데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12보단 작아야 돼요. 이쪽에서부터 이까지야. 그러면 이제 답을 구할 수 있죠. 몇 등분 한다? 3등분 한다라는 얘기야. 그럼 한 칸당 4가 되니까 4, 4, 4가 되겠죠. 그럼 4를 집어넣으면 최대값 나옵니다. 4 집어넣으면 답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4를 집어넣으면 답이 되겠다. 넘어갑시다. 자, 6-4번 볼게요. 자, 6-4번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느냐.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있는데, 자, 여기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가 얼마가 되느냐? 3이 되겠고, 자, 9-x제곱이 되는 건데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이렇게 그어졌었을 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사다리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가 누군지 모르니까 t, 9-t제곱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얼마가 된다? t가 되는 거고 t가 두 개 있으니까 2t가 되겠죠. 세로가 여기에 또 박혀 있네요. 그러면 가로가 2t, 여기 윗변이 2t고 아랫변이 6이 되는 거니까 2t 더하기 6이 윗변과 아랫변을 계산한 거고 여기다 곱하기 2분의 1 붙이고 높이만 해주면 되겠네. 뭐? 9 빼기 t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되겠네. 자, 9 빼기 t 제곱이 되는 건데 여기서 앞에 2를 먹여주면 t 플러스 3이 되는 거고, 자, t 플러스 3인데 얘를 미분을 하지 않고 바로 여기서 인수만 찾아내는 이유는 뭐다? 얘가 제곱되면서 3 빼기 t가 되는 거니까 또 접하면서 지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또 접하면서 지나는 형태니까 그래프 그려봅시다. 여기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3이 되는 거니까, 자, 얘는 최고차 계수가 음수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최고차 같은 경우는 얘가 음수가 되는 거니까 어떻게 그려지느냐. 마이너스 3에서 접하면서 다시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3이 되는 거니까 토탈 몇 등분 한다고? 변곡점, 극대점을 이용해가지고 3등분 하는 거고 한 칸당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얼마가 된다? 6이 되니까 한 칸당 2, 2, 2씩 가는 거죠. 그러면 4만큼 더해주는 거니까 여기가 1이 되겠네. 그럼 1 대입하면 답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다 됐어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어디 보시느냐 하면 저기 봅시다. 거기 6-5번 봅시다. 6-5번하고 좀 쉬었다 갈게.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뿔의 원기둥에 내접해 있다라고 돼 있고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가 될 때에 원기둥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되느냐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원뿔이 이렇게 있어요. 원뿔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 되는데, 자, 여기에 누가 내접한다? 원기둥이 내접한다라는 얘기야. 원기둥이 이런 식으로 내접해 있겠죠. 그러면 이 원기둥에 우리가 뭘 구해야 된다? 부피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반지름이 얼마고 높이가 얼마인지가 제일 중요한 거라서 얘를 단면으로 딱 자릅시다. 단면으로 딱 자르면 이등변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뭐가 나왔다? 밑변의 길이 중에 절반인 얘가 1이 나온 상황이나 마찬가지겠죠. 오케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직사각형이 이렇게 내접하겠네.
자, 직사각형이 내접하는데, 자, 이거 좀 어긋나긴 했네요. 어긋나긴 했는데, 자, 가봅시다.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를 내가 R이라고 둘게요. 오케이? R이라고 둘게요. 반지름의 길이 R이니까. 이게 높이가 얼마가 되느냐를 좀 알아봐야 되는 거니까, 높이를 뭐 1이라 두든 100이라 두든 상관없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두면 너무 야매 같으니까 여기를 H라고 둘게. 높이를 H라고 둘게. 여기가 1대 H예요. 1대 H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닮음이니까 1대 H가 되는 상황이라서 여기는 요 길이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면 1대 H라서 RH가 되겠죠. 이까지 해야 돼요. 닮음이니까 1대 H, 1대 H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뭐가 등장하느냐? 높이가 등장하는 거죠. 높이가 등장하니까 높이가 H고 HR을 빼면 되는 거니까 H에서 HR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밑넓이는 R의 제곱의 파이가 되겠죠. R의 제곱의 파이가 됩니다. 정리 한번 해봅시다. H는 하나의 상수일 뿐이니까 H 밖으로 나갈 거고 1-R이고 여기 파이도 밖으로 나갈 거고 여기 R 제곱이니까 또 몇 차가 된다? 접하면서 지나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오케이? 접하면서 지나는 형태가 만들어지니까 계속 하는 거야. 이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겠지. 0, 1이야. 근데 최고차 계수가 음수였다라는 거 잊지 말고 얘가 0이야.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서 내려가는 얘가 1이 되는 거고 변곡점 있고 극대점 있으니까 3등분 되는 거라서 3분의 1, 3분의 1이라서 3분의 2일 때 최대값을 가지겠죠. 오케이? 3분의 2일 때 최대값을 가지는 거니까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조금 쉬었다 합시다.